셋이 나란히 걸어갑니다. 파란 우산 담장 우산 찢어진 우산
좁다란 학교길에 우산 세 개가 이마를 마주대고 걸어갑니다. 어머, 이마를 마주대고 걸어간대. 우산이.
씩씩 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씩씩씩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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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이 났어요.
맛있어요? 가령이 의자에서 하면 좋겠는데, 의자에 예쁘게 앉아서 먹으면 좋은데 왜 바닥에 앉으려고 그러지? 응?
꼬마 인디언
내 꼬마. 응.
여섯 꼬마
이게 너무 답답해.
답답해? 의자는 너무 답답해?
응.
하나도 안 답답한데?
답답해.
안 답답해.
답답해.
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발딱발딱 개구리 됐네.
개구리 됐네. 가령이 어린이집에서 누가 제일 좋은 친구야?
꼬물꼬물 올챙이가 뒷다리가 쑥
이름이 뭐야? 응? 가령이 좋은 친구 누구 있어?
발딱발딱 개구리 됐네.
응? 할머니한테 이름 좀 알려주면 안 돼? 응? 이름 좀 알려주세요.
이른 아침에 우산 셋이 나란히 걸어갑니다.
은혜한지. 은혜한지.
파란 우산 담장
은혜 어린이집에선 시오였어?
응.
파란 학교길에 우산 세 개가 이마를 마주대고 걸어갑니다.
시오 말고 또 있었잖아. 남자친구.
예승이.
응, 무슨 승이?
예승이.
예승이. 예승이가 보고 싶어?
아픈 사람 던지니까
응? 안 보고 싶어?
어떻게 하는 거지?
뭐?
어떻게 쳐야 되지?
걔를?
응.
먼저 가야 해요. 엥, 엥. 불났어요, 불났어요.
어머머머머.
불을 끄러 가야 해요.
됐잖아. 짜라라라라.
꼭꼭 물을 주었죠.
예쁘나? 뚜루빤.
씩씩씩 뽀드득 뽀드득 싹이 났어요.
뽀도독. 뽀도독. 싹이 났어요.
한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인디언, 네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언,
꼬마, 세
딸기가 다 익었어.
딸기가 다 익었어?
열 꼬마 인디언.
딸기 맛있어?
응.
가령이가 딸기 어저께 냉장고에 있다고 막 그랬잖아. 그런데 없는데. 그지?
헤엄치다.
어제 아침에.
쑥 앞다리가 쑥
그래가지고 할머니가 어저께 사왔어.
개구리 뱀.
가령이 먹으라고.
응. 아, 다 익었어.
응. 응, 다 익었어. 앙!
올챙이가 뒷다리가 쑥
다리가 쑥! 발딱 개구리 됐네.
이슬이 내리는 이른 아침에
우산 대신 나란히 걸어갑니다.
파란 우산 담장 우산 찢어진 우산 쏙 학교길에
우산 세 개가. 우산이 몇 개?
이마를 마주대고
응. 세 개.
세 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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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 먹었어.
하얀
<laughs>